자, 힐튼 호텔 식당 앞입니다. 삼 일차를 시작을 했고요. 오늘은 박물관을 갈 예정인데 식사가 참 잘 나온다 그래요.
Why do I feel like something's wrong? Do I feel the need to break away? Can't keep going round in circles. Give me something to hold on to. Not about me. Can't do without you. Why do I feel like something's wrong? Do I feel the need to break away? Can't keep going round in circles. Give me something to hold on to. Not about
자, 삼 일차 아침, 어, 아침을 먹고 올라왔습니다. 바깥 풍경이 여기도 봄이에요. 그래서 봄꽃이 많이 피어 있고 약간 흐릿한 그런 날씨를 보이고 있네요. 오늘은 박물관 쪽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if I want to right here.
자, 아들 같은, 어, 우리 룸메이트를 만나서, 어, 너무 친절하게도 잘해주는 우리 상민이는 아침에 지금 밥을 먹고 있습니다.
So I really Why do I feel like something's wrong? Why do I feel the need to break away? Can't keep going round in circles. Give me something to hold on to. Not about me. Can't do without you. All I need.
다시 또 오셨네.
Blimey, what morning, bro? How come I've got more bags today than yesterday? Leave those there for a second, because I'm going to put this very nice bag on top of those bags, like that. Like that.
저거 올린다고?
I don't know why I didn't get them all in. I got them all in yesterday.
<laughs> 어떡해.
It's so annoying. I'm liking your trousers. This is lovely. That is lovely.
아, <laughs> 멋있어요?
Isn't that lovely? You need to send me one of these, please.
오케이. 아.
I'll give you the money.
<laughs> Money?
You send me one of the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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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very nice.
<laughs>
That is so nice.
아, 그러니까.
Really nice, really nice.
아,
Right, let's pop in there.
아, 거기 옆에 아, 또 있었구나.
Let's pop them in there.
아, 이렇게 널널한데 무슨.
Uh-hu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빈 공간이 많으면은 이게 가방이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어, 그것도 그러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음, 들어갑시다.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습니까? 잘 주무셨어요? 어, 오늘은 다 뒤로 오셨네.
아, 예. 아, 아까 죄송해요. 자동으로 문이 닫혀가지고.
오, <laughs> 아니요.
<laughs> 눈이 나빠서.
<laughs>
예, 지금 출근 시간이라 가지고요. 예, 런던도 그렇고 차가 예, 막히는 시간대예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예, 소요될 예정입니다. 벌써 오늘 삼 일차입니다. 오늘 예, 삼 일차 일정 예, 예, 오늘 이제 해당이 되고요. 오늘은 이제 먼저 예, 버킹엄 궁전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예, 그래서 그 국왕의 이제 예, 집무실이 있는 버킹엄 궁전으로 이동하게 해서 외관 사진 찍고 그 다음에 예, 전 세계의 이제 보물 창고라고 부르는 예, 대영박물관으로 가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영박물관은 이제 박물관이다 보니까 큰 배낭 그리고 뭐 뾰족한 칼, 뭐 손톱깎이, 예, 뭐 가위 이런 거, 그리고 액체류 주로 이제 뭐 요새 뭐 잼 같은 거 같은 거 뭐 꿀 같은 거 예, 간혹가다 이렇게 걸리는 경우도 있어요. 예, 이게 예, 아침 식사하시면서 예, 빵 발라 <laughs> 드시려고 예, 예, 하나씩 예, 가져온 것 같은 것도 이제 반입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예, 요새 이제 미술 작품 같은데 예술 작품 같은데 예, 환경단체 운동자들이 기후 변화에 따른 그런 예, 위기감을 이제 고조시 예, 그런 거를 이제 예, 네.
는 예, 무거워요. 예, 무겁기 때문에 예, 가방은 최대한 이제 예, 사실 게 있다 하시면은 예, 서- 와인 좋아하시는 분은 이탈리아에서 예, 피에몬테 지역에 있는 에서만 생산되는 바롤로 와인도 있고 예, 베네토 지역에 생산되는 뭐 여기 진짜 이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탈리아에서 와인 예, 많이 드시는 걸 예, 추천드리고요. 영국은요 와인 농사가 안 돼, 포도 농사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 추운 지역이잖아요. 예, 추운 지역에서는 포도 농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음, 여기는 이제 또 예.
자, 여기는 어, 영국의 주유소 같아요. 어, 아침에 출근 시간이라 그런지 굉장히 지금 많이 밀립니다. 도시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우리나라의 봄과 지금 똑같은 그런 어, 시기를 지난 것 같아요. 어, 개나리 많이 피어 있고 벚꽃 피어 있고, 그리고 어, 우리나라의 도로에 보면은 잔디꽃 많이 심어놨잖아요. 근데 여기는 수선화가 좀 많이 피어 있고요. 그리고 어, 꽃사과, 꽃사과가 좀 많이 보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봄과 지금 똑같고 목련도 활짝 피어 있더라고요. 어, 영국은 어, 인도계 파스키, 파키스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인종들이 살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어, 보게 되면은 어, 피부색이 우리나라와는 많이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국은 주로 어, 벽돌을 이용해서 건물이 많이 지어져 있고요. 내일은 이제 파리로 넘어가는데, 파리 같은 경우에는 아, 석회암으로 만들어진 돌로 지어진 집이기 때문에 거의 회색 계열이고, 어, 런던은 붉은색 계열로 구분이 된다 그래요. 대개 보면 가로수가 어, 플라타나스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Realize we belong together, you and I, we're far together. Close your eyes and we're all together now.
Realize we belong together, you and I, we're far together. Close your eyes and we're all together now.
자, 도로 옆으로 이렇게 일정한, 아, 집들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한때 그 도로에 그 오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도로를 정비해야 되겠다 그래서 집을 다 부수고, 어, 새로 지었다 그래요. 그때 당시에 지어진 집들인데 거의가 뭐 육 층 밑으로 지어져 있고요. 어, 영국식 건물을 보면은 이 상단에 지금 뾰족뾰족 뭐가 박혀 있죠. 이것들은 다 굴뚝, 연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집의 형태가 보면은 창문이 거의 보면은 바로크 양식이잖아요. 둥근 형태의 창문들이 일정하게 동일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There's something I can feel it now, feel. Dogs feel. There's something I can feel it. Creeping on, I'm taking my file. There's something I can feel it now, feel. Dogs feel. There's something I can feel it.
수신기 필요합니다. 예, 수신기 미리 목에 예, 걸어주시고요. 예.
Every now and then I see your face again. Pop rocks and soda blend.
Thank you very much. Oh, thank you.
Make my darkest days alive.
Oh, you're spoiling me.
'Cause every little time I see your face again,
I'm loving that jacket, brother.
대단한 패션이 많아요.
well, I don't know why this is life, why leaves are falling, why I'm falling for you, why I'm falling for you. My babe, there's something I can feel it now, feel. There's something I can feel it. Creeping on, I'm taking my file. There's something I can feel it now, feel. Dogs feel.
There's something I can feel it. Can I take my five? I must admit sometimes I watch your face again. You make my backbone bend. I don't want to say goodbye, yeah. 'Cause when I'm sitting down to watch those tapes again, well, I can't stop the wondering why leaves are falling, why I'm falling for you, why I'm falling for you, my babe. Come on.
자, 삼 일차, 아, 여기는 런던이고요. 어, 버킹엄 궁전에 와 있습니다. 저 위에 깃발을 보면은 올라가 있죠. 저렇게 깃발이 올라가 있으면은 현재 여왕이 출타 중이다라는 그런 뜻이라고 그러네요. 어, 몇만 평이고 방만 해도 뭐 칠백 몇 개? 예, 이 정도라고 그러는데, 예, 이 산업혁명을 이끌어온 영국스럽습니다. 자, 여기서는 뭐 사진만 찍고, 어, 바로 이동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아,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여기는, 어, 기념을 하는 이 탑이 이렇게 광장 앞에가 세워져 있는 것이죠. 자, 우리에게 오 분이라는 시간은 너무 짧네요. 사실상 짧은데, 어, 또 여기 말고 오늘, 에, 박물관을 가야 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짧게 사진만 찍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무슨 말만 하면은 버킹엄 하고 <laughs> 놀았던 그런 기억들이 나는데, 어, 삼십 년이 지난, 삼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 놀이의 대상이었던 버킹엄 궁전 앞에서 영상을 찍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이쪽으로 어, 여행을 와 오고 그러네요. 어, 여기도 소매치기가 많은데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소매치기 많은 곳이 파리라고 그러네요. 현지 경찰 같아요. 우리나라하고 사뭇 다르죠? 음,
I don't believe in miracles. Let's make believe. I don't believe in miracles. Let's make believe, make believe. I don't believe in miracles. Let's make believe, make believe. I don't believe in miracles. Let's make believe.
죽어도 안 바꿔요. 이게 천칠백오십삼 년부터니까 역사가 이백오십.
try to figure out
자, 오른쪽은 버킹엄 궁전의 정원입니다. 정원. 사만 칠천 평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넓고요. 아주 나무들이 빼곡해서 잘 보시면 그 우리 궁전이 안 보이잖아요. 그 안쪽 반대쪽에서 보셨던 천구백구십칠 년에 독일 관광객이 여기 담을 넘어가가지고요. 텐트를 치고 자고 있었는데도 모-, 몰랐었대요. 자, 나중에 물론 이제 경찰에 잡혀서 나오긴 했지만, 자, 그래서 겨-, 사람들 침입을 막기 위해서 오른쪽에 잘 보시면 철조망을 몇 가지를 해놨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설치한 거는 저 위에 보시면은 전기 통하는 거예요. 전기줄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이죠? 철조망에.
근데 많은 런던 사람들, 영국 사람들은 저거는 그 아, 밖에서 들어오는 침입자를 막기 위해서 저렇게 저기 저 오른쪽에 보시면 전기 철조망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잖아요. 오른쪽에. 자, 근데 이게 그 나, 침입자 때문에 설치한 게 아니라 그 여왕이 돌아가신 두 분 다 돌아가셨죠. 남편 필립이 밤마다 자꾸 어딜 가셨대요. 네. 웰링턴 아치라고 이렇게 부르고요. 저 안에 원래 영, 런던에서 제일 작은 경찰서가 있었다고 그래요. 경찰서. 저 위에 보시면은 그 뭐죠, 개선문 위에 사람들이 충분히 올라갈 수가 있어요. 우리 파리 가시면은 요 개선문에 한 네 배, 다섯 배 정도 돼요. 굉장히 커요. 나폴레옹 개선문은. 자, 근데 여기 그 나폴레옹 개선문은 올라가는데 여기는 왜 못 올라가냐면 저 위에 올라가면 궁전 내부가 다 보인대요. 개선문 위에 올라가면. 자, 정면은 하이드팍이라는 공원의 정문이에요. 하이드팍. 자, 왼쪽이 하이드팍입니다. 하이드팍. 대략 한 칠십칠만 평 정도 돼요. 칠십칠만 평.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노란색 건물이 있는데 요거는 자, 웰링턴 장군의 저택입니다. 저택. 자, 지금은 이제 박물관이고요. 웰링턴이 그 나폴레옹 전쟁 당시에 군인으로서는 인기가 많았는데 나중에 영국이 수상이 되고 나서는 굉장히 인기가 없었대요. 그래서 저 건물에 지금은 창문이 다 이렇게 열려 있는데 예전에는 지나가는 사람들이 하도 저기다 돌을 던져가지고요. 창문에다가. 그래서 이 돌 맞아도 유리창 안 깨지게 바깥, 바깥에다가 이제 방호 이렇게 저기 설치했었대요. 쇠로 된 거. 자, 그래서 이제 웰링턴 장군의 한때 그 여자지만 국왕이었었죠. 여왕이라고 그래도 국왕. 그래서 자, 왕실에 대한 책임이 굉장히 무거웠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왕족들, 상류층들의 자, 클럽이나 자, 저런 호텔이나 만찬이나 이런 데서 굉장히 중요했었던 곳이고요. 자, 오른쪽의 길 끝에는 황태자 궁전이 있어요. 성 제임스 궁전. 윌리엄 가족이 사는 곳이에요, 지금. 캐서린이 몸이 안 좋다고 그랬죠. 자, 그리고 여기 젠틀맨스 클럽이 굉장히 많아요, 이쪽에. 자, 오른쪽에 저 끝에 있는 빨간색 자, 벽돌 건물이 이제 성 제임스 궁전이고요. 젠틀맨스 클럽. 자, 많이 이제 위치하고 있는 곳이고요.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골, 골목이 굉장히 유명해요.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명품가 골목이에요. 자, 본드 스트리트고요. 제일 뭐, 이, 이쪽에는 보석 가게인데 저기 왼쪽에 보세요. 디비어스라는 가게 보이잖아요. 디비어스. 예, 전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보석 회사라고 했죠. 아프리카에 짐바브웨하고 잠비아에 소유하고 있었던, 로디지아 소유하고 있었던, 자, 세실 로드가 만든. 자, 왼쪽은 자, Royal Academy of Art라는 학교가 있었던 자, 건물이고, 오른쪽에 왕실의 식료품점이에요. 포트넘 메이슨이라고 하는 왕실 문장이 있어요. 물건에 이렇게 뭐 식료품을 사셔도 야채나 과일이나, 그리고 우리 한국에 탕후루가 유행을 했었잖아요. 탕후루. 네, 저는 영국에 처음 왔을 때 저 그 포트넘 메이슨에 가서 과일에다가 이렇게 과일을 안에다 넣고 그 뭐죠, 이 설탕이 아니라 뭐 이상한 걸로 해서 이렇게 모양 만든 것도 봤었고, 네, 그 다음에 과일을 말려서 그 안에 씨처럼 집어넣고 그렇게 만드는 것도 봤었는데, 그게 나중에 보니까 요새, 요 최근에 보니까 탕후루라는 이름으로 팔리고 있었어요. 탕후루. 그게 한국에서.
굉장히 비싸요. 그 과일이 이제 말려서 이렇게 된 거죠. 자, 오른쪽에 보세요. 이제 제품이라고 그래요. 그래픽 토마스 버버리도 이 거리에 있었어요. 토마스 버버리 일 호점도. 자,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 다 사람 이름이에요. 자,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 샤클튼이라고 하는 거 보이죠? 저 오른쪽에 샤클튼. 남극 탐험에서 그 처음으로 지도 제작한 사람이에요. 자, 여기는 광고판 있는 곳. 자, 세계 최초의 광고판이라고 말씀드렸죠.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 꼭대기에 있는 조각이 그 우리 이제 그리스의 신화에 등장하는 신 중에 그 에로스라는 신이 있어요. 에로스, 사랑의 신. 자, 우리가 로마에서는 큐피드라고 하죠. 큐피드, 사랑의 화살. 그 다음에 뭐죠? 사랑을 시, 하, 받, 뭐, 싫어하는, 예, 어? 처음 들어온 도시는요, 런던이 아니라 리버풀이에요. 리버풀. 유럽 전체에서 처음 첫 번째로 중국 사람들이 발을 디딘 도시는 리버풀. 시진핑이 그 코로나 전에 영국에 방문해서 그 리버풀하고 맨체스터 최근에 네, 전부 극장가가 굉장히 많아요. 이 주변에. 저 앞에도 있죠. 왼쪽에도. 네, 저것도 이제 새로 시작한 것 같아요. 레드 비치라는 같은 거고요. 자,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보시면 저기도 있죠. 자, 시스터 액트. 아, 저건 영화로 있어, 영화로 나왔었던 거죠. 시스터 액트. 자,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가 거리 그 조명 그 예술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돈 안 받는 곳인데, 예, 그 굉장히 다양한 그 디, 뭐죠, 이 그 디지털 그래픽, 자, 컴퓨터 그래픽 이제 그 거리 예술을 무료로 저렇게 자, 그 오픈하고 있는 곳이고요. 자, 저거는 뭐죠, 예전에 구, 우피 골드버그인가요? 그 주연의 시스터 액트라는 그 영화도 있었. 자, 나중에 밝혀진 거는 이게 워낙에 미라가 고가의 거리가 되다 보니까 파키스탄에서 지나가는 여성을 살해해서 만든 거라고 이렇게 밝혀지게 되는데요. 그 나중에 어떻게 밝히게 되냐면 문자나 이런 것까지도 너무 완벽했기 때문에 분명히 고고학자들까지 관여가 된 그 굉장히 큰 사업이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근데 나중에 밝혀진 거는 심장이 없었어요. 몸에 심장이. 자, 그거를 아주 오래전에 만든 미라처럼 만드는 이런 작업이나 고대 문자, 그 다음에 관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너무 완벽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분명히 고고학자가 관련돼 있는 굉장히 아주 큰 네트워크 있는 사업이다라고 이렇게 자, 하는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미라는 아주 굉장히 자, 돈이 되는 자, 그런 이제 고대 유물 중에 하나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독교인들의 의무라고 생각했대요. 그걸 지키는 게 성경에 나오는 것들에 있는. 자, 그래서 이제 자, 또 왼쪽에는 유씨엘이라는 또 대학이 있습니다. 유씨엘. 자, 런던 대학의 이제 그 종합대학 중에 하나고요. 런던 대학은 열일곱 개 종합대학을 묶어서 런던 대학이라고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요. 자, 우리 버스에서 내리겠습니다.